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스바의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여왕은 수많은 수행원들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다. 솔로몬은 여왕이 묻는 온갖 물음에 척척 대답하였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가 지은 궁전을 두루 살펴보고 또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이 둘러앉은 모습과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종들과 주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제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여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나의 나라에서 이미 들었지만 와서 보니 과연 들은 소문이 모두 사실입니다. 내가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 소문을 믿지 않았는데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보니 오히려 내가 들은 소문은 사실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혜와 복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임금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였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서도 다시는 더 받아본 일이 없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싣고 온 히람의 배들은 대단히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 왕은 이 백단목으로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계단을 만들고 합창단원이 쓸 수금과 하프를 만들었다. 이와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들여온 일이 없고 오늘날까지도 이런 나무는 본 일이 없다. 솔로몬 왕은 스바의 여왕에게 왕의 관례에 따라 답례물을 준 것 밖에도 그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 하는 것은 모두 주었다. 여왕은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아멘. 자, 이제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서 나라는 점점 굳건히 세워져 가고 그리고 부강해가는 나라를 만들어 가게 됩니다. 솔로몬의 이와 같은 명성과 지혜는 온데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천 킬로미터 더 많이 떨어진 그런 스바의 여왕이 감탄한 마음으로 그를 찾아오게 됩니다. 이 스바라고 하는 위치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려지진 않았습니다만은 보통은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최남단, 지금으로 말하면 예멘이라는 지역을 말하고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바의 여왕은 이것이 주전 구백오십 년부터 주전 백십오 년까지 존속된 왕국이었는데 그 영토가 얼마나 큰지 에티오피아와 소말리아를 포함해서 홍해에 이르기까지 아주 번성한 나라이고 무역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그 요즘도 여러분 그 홍해 근처에서 예멘 반군들이 그 지역을 지나가는 배를 납치하거나 또는 뭐 미사일로 위협하거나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지역 예멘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었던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이 스바의 여왕이라는 건, 스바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지역의 이름입니다. 왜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을 찾아왔을까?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여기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 그러니까 뭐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질문을 했겠지만 한편으로는 까다로운 질문, 소위 말해서 시험해 보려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수수께끼 같은 질문도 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도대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가 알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여왕은 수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다. 솔로몬은 여왕이 묻는 온갖 물음에 척척 대답하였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가 지은 궁전을 두루 살펴보고 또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이 둘러싸 앉아있는 모습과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종들과 주님의 성전에서 드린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스바 여왕은 깜냥에는 아주 자기 가지고 있는 금은 보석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많은 수하들과 함께 소위 위세를 떨치며 찾아왔습니다. 도대체 솔로몬이란 사람이 지혜로운 뭐 얼마나 지혜로웠단 말인가 하는 생각이었겠지요. 아무리 그런데 까다로운 질문을 해도 솔로몬이 척척 대답을 하니까 과연 소문이 사실이었군요 라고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스바의 여왕이 놀랬던 것은 솔로몬의 지혜뿐만 아니라 당시의 요리나 제도, 그러니까 그 당시 솔로몬의 문화, 요즘 K 콘텐츠가 아주 유행하고 있습니다만은 당시는 이 솔로몬 이 지역의 이스라엘의 그 문화를 굉장히 넋을 잃고 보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모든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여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나의 나라에서 이미 들었지만 와서 보니 과연 그들은 소문이 모두 사실입니다. 내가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 소문을 믿지 않았는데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보니 오히려 내가 들은 소문은 사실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혜와 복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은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왕은 놀란 거예요. 자기가 상상의 그 이상으로 이, 이 솔로몬 왕은 훌륭했습니다. 솔로몬의 왕국은 화려했고 솔로몬은 더욱 지혜로웠으며 솔로몬이 받은 복은 그럴 수 없게 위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솔로몬 왕이 지배하고 있는 백성들이나 신하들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라는 칭송을 하게 됩니다. 스바의 여왕은 그러니까 지혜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번영과 제도, 문화, 이 모든 것을 존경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로부터 왔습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일 절에 정확히 짚고 있어요. 일 절을 다시 읽어드리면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왔다 그랬어요. 즉 솔로몬의 지혜도 주님이 주신 것이고 솔로몬의 명성도 주님이 주신 것이고 솔로몬 왕국의 번영도 주님이 주신 것이고 솔로몬의 지혜로운 통치도 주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솔로몬은 이 스바 여왕의 칭송을 들었을 때 마땅히 겸손했어야 됩니다. 이 모든 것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어제도 솔로몬은 무슨 말도 하지 않습니다. 침묵이 대단히 큰 문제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다고 또한 자신이 했다고 자랑하지도 않아요. 이 모습은 고도의 잔꾀라는 말을 여러 번 씁니다만 고도의 잔꾀이고 비열한 잔꾀이기도 해요. 아무 말을 하지 않으면서 겸손한 척은 하지만 모든 영광은 지금 자신이 빨아들이고 있는 형세입니다. 이런 모습은 흔히 교회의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에게도 흔히 발견되는 아주 중병 가운데의 중병이기도 합니다. 아주 야비하고 정말 낫기 어려운 고도의 교만한 중병이에요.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을 솔로몬이 한마디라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스바의 여왕이 하고 있습니까? 다시 구절로 돌아가 보세요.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임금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지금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고 해요? 스바의 여왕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으며 스바의 여왕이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그를 지혜롭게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셨으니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주객이 지금 전도돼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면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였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도 다시는 더 받아본 일이 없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싣고 온 히람의 배들은 대단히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 왕은 이 백단목으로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계단을 만들고 합창단원에 쓸 수금과 하프를 만들었다. 이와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들여온 일이 없고 오늘까지도 이런 나무는 본 일이 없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 왕의 관리에 따라 답례물을 준 것 밖에도 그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은 모두 주었다. 여왕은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지금 누가 모든 걸 챙기고 있습니까? 솔로몬이 다 챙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솔로몬이 금과 은과 백단목과 착착 챙겨놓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도 물질도 명예도 명성도 부귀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은 도리어 스바 여왕이 돌리고 솔로몬은 그 영광을 자신이 누리고 있는 셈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말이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어요. 하늘을 날고 싶은 개구리가 있었는데 정말 그 새들이 부러웠어요. 근데 어느 날 새 한 마리가 나무 하나를 물고 와가지고 그 반대편을 이 개구리가 물게 해요. 그리고 월월 날랐어요. 개구리가 난, 날고 있는 셈이지요. 땅에 있던 개구리들이 부러워하면서 야, 부럽다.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한쪽 끝을 물고 있던 개구리가 내가 그랬어요. 어떻게 된 상상이 되잖아요. 땅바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지요. 장로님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 누가 했다고요? 내가요? 어떻게 목사가 됐고 어떻게 장로님이 됐고 어떻게 교회가 부흥하고 있습니까? 내가입니까? 수준 높게 겸손한 척은 하지요. 솔로몬은 아무 말이 없는 것처럼 차마 겉으로 내가 했다 소리는 말하지 못하고, 물론 한편으로도 마음속으로는 주님이 하셨지라는 생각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돌아놓고 보면 자기 영광을 구하고 있고 자기 왕국을 짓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끝내는 차지하고 있는 아주 고도의 수준 높은 교만하고 비열한 모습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엄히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행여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런 모습은 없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차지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 또 조심해야 해요. 사도 바울이 자기 몸을 쳐서 채찍으로 쳐서 복종시키듯이 엄하게 살아간 것처럼 우리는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말씀을 앵무새, 앵무새처럼 외우기만 할 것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그렇게 고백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여러분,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나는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나는 보이지 않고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저도 거금에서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도 저도 하나님의 말씀의 채찍을 들고 말씀의 채찍으로 나를 때려서 복종시키고 겸손하고 또 겸손해져야 하겠습니다. 이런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움이, 이게 바로 지혜거든요. 지혜로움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편으로 모든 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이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소원하고 살다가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영광을 추구하며 내 왕국을 건설하고 하나님 받으실 영광 자리에 내가 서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말씀의 채찍으로 저희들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 겸손하고 또 겸손하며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내가 내가 해요. 제가 존경하는 안경훈 목사님의 지론 가운데 기록이 없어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한편으로는 역사가 없으면 안 되니까 혹 꼭 옳은 말인가 싶을 때도 있지만은 이 기록이 없어라는 말씀의 의미는 내가 뭘 했다는 기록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세례를 몇 명을 주었고 주례는 어떻게 했고 내가 교회를 몇 개를 개척했고 이런 기록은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평생 그, 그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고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나는 없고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주님만, 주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